Back view, 뒤를 조심하라.
네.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이 정도 임무 쉽게 성공할 거라 믿겠어요.
처치해야 할 상대가 나타났군요.
지금 도와주지 않고 뭐 하시는 거죠?
적골이다! <laughs> 불량 학생이네요. 특별 지도가 필요하겠어요?
잠시 물러나도록 하죠.
지금 절 때리신 건가요?
꽤나 아픈 공격이군요.
말이 안 되는 학생에겐 매가 약이죠.
수류탄을 투척하겠습니다.
3, 2, 1.
수류탄 투척!
<laughs> 네.
당장 엄호해주세요. 어서!
좀 더 밀착하세요. <laughs> 그래서 엄호가 되겠어요?
총알이
뭐, 아프지만 참을만 하네요.
적을 제거했습니다.
훌륭한 성과로군요. 당신의 게임을 종료합니다.
아직 할 일이 많이 남았는데.
더 이상은 무리야. 진짜 힘들다.
너무 잘하시는데요.
저 성우입니다. 총알 한 방으로 세상을 평정해주지.
Headshot!
Double kill!
Multi-kill.
Ultra kill!
Great kill!
Unbelievable.
Fantastic!
좋냐?
네, 고맙습니다.
더워. 네네. 서유리와 함께하는 출발 무한사냥! 잊혀진 샷발의 영웅을 찾아서! 꼭 동작을 이렇게 해야 되나? 네. 스테이지를 시작하겠습니다. 타겟을 맞춰 높은 점수를 획득하세요. 스테이지 clear! 오, 잘하는데? On high scores to shoot the target. 왠지 안 쓰일 것 같아요. 이건. <laughs> 스테이지 스타트.
파란 오리랑 빨간 오리. 빨간 오리 쏘고 파란 오리 쏘지 마.
우와, 진짜 잘 쏜다. <laughs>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혹시 주인님 밑에서 서든 해보지 않겠어요? 해말게라. 스테이지 시작! 헐, 좀비랑 두더지. 야호!
조금 더 잘할 수 있지.
다시 한번 도전? 두더지 말고
모기랑 돼지.
나이스! 아, 보통 동물은 전속대 많이 하거든요. 7년 차라. <laughs> 됐나요? 네. <laughs> 아, 진짜. 네, 고맙습니다. 오.